네, 상쾌한 아침입니다. 여기는 제가 아침마다 운동하는 코스고요. 이게 이제 산책길이기도 하고요. 1시간 반 정도 운동하고 내려가는 곳입니다. 제가 사는 서울의 뒷산이고요. 관악산 줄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눈이 소복하니 쌓였어요. 어제 그 폭설이 내렸잖아요, 강원도 지방에는. 그래서 여기도 서울도 기온이 새벽에 내려가면서 눈으로 바뀐 것 같습니다. 어제 하루 종일 비 왔잖아요. 그래서 눈으로 바뀌어서 이렇게 나무 가지마다 이렇게 눈이 소복하니 쌓였습니다. 예. 너무 보기 좋네요. 그냥 온천지가 하얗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제가 관악구에 한 40년 정도 살았네요. 벌써 40년 넘게. 그래서 여기 다닌 지도 한 30년이 넘었고요. 이 산에 그 집이 요 근방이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아침마다 이렇게 다니면서 이런 개나리도 심고, 이 꼬지에서 다 심어 놓은 겁니다. 이 개나리예요. 주변이 다 이런 그 나무들이 개나리 꽃을 핍니다. 봄에는 진짜 화려하게 펴요. 개나리들이 이렇게 제가 꼬지에서 장마철에 이 개나리를 꺾어다가 땅에다가 꽂아서 이렇게 다 번식시켜 놓은 거고요. 철쭉꽃도 피고 여러 가지를 피게 해놨어요. 그래서 아침마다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오고 가면서 정성 들여 조금씩 꽂아 놓은 것들이 다 이제 자라기도 하고, 일부는 사다 심은 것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산책 길을 화려하지는 않지만 이렇게 만들어 놓고 아침마다 즐기는 편입니다. 예. 너무 좋아요. 아침에 올라와서 또 운동도 하고 몸을 풀으면 하루가 상쾌하고요. 예. 이렇게 눈꽃송이가 맺어 있습니다. 가지마다. 네. 이렇게 지금 이제 해가 뜨면 금방 녹겠죠. 이 풍경은 없습니다. 이제 지금 아니면 이렇게 개나리 나무에도 눈꽃송이가 이렇게 다 있습니다. 이게 개나리입니다. 전부 다.
네. 너무 좋죠? 네. 이렇게 돌담을 쌓아서요, 이렇게 일일이 만들어 놓은 곳입니다. 돌도 하루에 한 개씩 들고 와서 쌓았죠. 이 핸드폰으로 이 징벌로 찍어야 하는데 원래 그걸 안 가져서 손으로 찍으니까 약간 흔들림이 있습니다. 양해하고 보세요. 눈이 소복하니 내렸습니다. 이 나무에도. 네. 돌담을 하나씩 쌓아 놓은 겁니다. 지금 제가 한 30년에 걸쳐서 쌓아 놓은 것들이죠. 예, 지금은 이제 자연의 풍경에 가깝게 변했습니다. 이제 쌓아 놓은 지가 하도 오래돼서. 네, 보세요. 거의 자연스럽죠. 이제 돌들이 쌓아 놓은 게. 예, 일부는 사다 심었어요, 나무들을. 네. 자, 이제 내려가겠습니다. 이렇게 새소리도 들리고요. 자연은 참 위대한 거예요. 이게 자연이 만들어낸 풍경이잖아요. 네, 너무 좋습니다. 네. 네. 오늘 아침에는 이제 산책을 끝내고 이제 내려가야겠습니다. 예, 편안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